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제 1월도 며칠 남지 않았네요. 여튼 1월 미국 증시는 예상보다 아주 좋았어요. 한국 증시도 미국 증시가 좋으니까 덕택에 상당한 상승폭을 기록했고요. 그렇다면 이게 왜 이렇게 경제 전문가, 증권 전문가들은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죠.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미국 증시가 이렇게 좋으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또 이 원인을 알아야 향후 지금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더 구체적으로 미국 증시가 왜 상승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최대 호재는 구조조정, 그리고 알파. 알파 중에는 여러 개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 또 검은 글씨로 표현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니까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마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우선 미국 영업 실적은 지금까지 S&P 500개 기업을 보니까 약 한 3% 정도 영업 실적이 감소한 것 같아요. 대부분은 이제 영업 실적 악화 원인은 빅테크 기업 쪽에 있죠. 골드만삭스도 은행권이지만 투자은행인데 전망에 실패하면서 크게 당하지 않았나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러면서 골드만삭스까지 구조조정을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수 경제 전문가 예상과 다르게 전문가 예상은 1월에 오히려 큰 폭 조정이죠. 그런데 정반대로 큰 폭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약 한 7개 정도를 가지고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구조조정이라는 이 말이 대부분 해고 정도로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해고는 첫 번째고, 그 다음에 해고를 하면 부대 비용도 줄어들고 또 비효율도 제거를 해요. 그러니까 부서 통합이라든지, 그 다음에 불필요한 비용 지출, 그 다음에 줄인다든지. 그러니까 이제 빅테크 쪽 영업 실적이 나쁘죠.
이것 때문에, 즉 구조조정 때문에 영업실적 개선 효과가 적게는 5%, 많게는 10% 이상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미국 증시가 영업실적 3% 악화된 것을 빅테크 기업 등이 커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 증시 전체가 오르는 거고, 더군다나 이 나스닥 지수가 큰 폭 상승하는 이유지요. 왜냐하면 빅테크 기업들이 다 나스닥에 포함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스닥 지수 영업 실적이 그 구조조정 때문에 크게 이제 개선되는 거죠. 거기다가 두 번째가 이제 중요한데, 구조조정은 기업 입장에 하지만은 구조조정 대상자는 근로자들죠. 그런데 이 근로자들이 지금 현재 미국은 대부분 3개월 이내 재취업을 해요. 이것이 과거 그 2008년이나 뭐 2020년이죠. 그때와 다르다라는 거죠. 그때는 실업자가 막 넘쳐 흘렀는데 지금은 구조조정을 하면 다 갈 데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소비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는 본인이 구조조정 당한 기업의 제품도 매수를 하게 된다는 거죠. 재취업이 되니까. 그래서 이게 과거와 다른 부분이에요. 그래서 구조조정은 굉장한 호재인 거죠. 과거와 다르다. IMF나 아니면 2008년이나 2020년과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지수가 상승하는 이유지요. 제가 8.15 머니가에 출연해가지고 과거와 다른 미국 경제를 한번 얘기한 기억이 납니다. 과거와 달라요, 지금은. 그래서 주가지수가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한 거고, 그리고 경제성장률도 플러스를 뭐 4분기는 물론 내년 1분기도, 원래 1분기네요. 원래 1분기에도 플러스 성장을 할 거라는 거죠. 한 달 전에 원래 1분기 나쁘다고 본 경제 전문가들도 이제는 플러스 0.1%는 성장할 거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는 1분기까지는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시각이 바뀌어 버렸어요. 한 2, 3개월 전과는. 그러니까 경기 선행지표 해석이 안 됐다는 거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런 것들이 해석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용시장을 경기 후행지표로만 해석을 하고 재취업을 하면 이분들 또 다른 그 소비 세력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거와 다르기 때문에 과거에 경험하지 못한 위기는 오지 않는다라는 거고, 경제 전문가들이 경기 침체 주장, 그 다음에 증권 전문가들 1분기 주가 폭락, 이게 안 맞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경제성장 서프라이즈는 뭐 지난 시간에 얘기해서 생략하겠습니다. 다만 경제성장률은 기업을 수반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기업은 매출액을 늘어나는데 영업실적은 나쁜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률하고 주가 전망 실패도 중요한 주가 상승 요인이에요. 이거 참 아이러니하기 때문에 검은 글씨로 썼어요. 나스닥 지수 큰 폭 상승도 다들 나스닥 빠진다고 했는데 오히려 나스닥이 S&P 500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나스닥 지수 상승 그 배경이 중요하고 설득력이 있다라는 거죠. 분기 실적은 한 분기지만은 구조조정은 짧게는 1년, 길게는 2년, 3년, 4년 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본적인 호재라는 거죠. 구조조정은. 분기 실적은 그 부분적인 그 분기에 해당되는 얘기지만은 구조조정은 향후 1년, 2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다. 그래서 아까 그 경기 침체 주장들이 잘 안 맞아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고, 또 재취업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성장률 전망에 실패하고 주가 전망에 실패하면 왜 주가가 올라가죠? 또 성장률이 오히려 더 좋아지죠. 전망보다 더 좋아진다는 거죠. 당초 예상보다 훨씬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인버스 공매도 투자가 증가하죠. 그 부정적으로 보면. 그러면 앞에 제가 한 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면 인버스 투자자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쩔 수 없이 청산하게 돼요. 또 공매도도 청산하게 돼요. 그러면 매수 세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가 상승폭이 커지고, 그래서 앞 시간에도 12,500만 돌파하면 12,000 이하까지 이상은 갈 수 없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공매도 많이 했겠죠. 또 인버스도 했겠죠.
그런 분들이 12,500이 되면 그 경기가 살아있고, 그 다음에 구조조정으로 영업실적이 개선될 그 가능성이 커졌고, 그러니까 주가 상승 요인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못 견딘다는 겁니다. 인버스와 공매도 투자자들이. 그래서 이게 역설적인데 성장률과 주가 전망에 실패하면 오히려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또 경기 둔화를 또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 즉 경기 침체, 1분기 경기 침체를 막는 효과가 있다 이거야. 그것이 누구 때문에? 경제성장률 전망에 실패한 사람들 때문에, 또 주가 전망에 실패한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주가가 상승하고 경기 침체 시기는 지연되거나 약한 경기 침체로 바뀐다거나 아니면 연착륙이 가능해지죠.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는 여러분들이 다 얘기했어요. 연준 기준금리 인상 예고에도 시장금리는 안정된다. 그래서 기준금리 중심으로 접근한 사람은 지금 다 뭐 투자 손실이 작게는 15%, 20%, 또 많게는 50%까지 그 공매도 한 사람들요 생겼죠. 그런데 시장금리 중심으로 접근한 사람은 10월부터 시장금리가 안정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 그때부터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했으니까 구체적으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역설적인 건데, 부동산 경기 불황도 그 증시의 호재인 측면이 있어요. 경기가 나빠진다는 측면에서는 악재지만은 돈 흐름을 부동산 시장에서 주식이나 채권 시장으로 이동시킨다는 측면에서, 즉 우량 채권, 뭐 국채, 또 우량기업이 발행한 채권이죠. 그리고 우량 주식들, 그쪽으로 돈이 이동한다는 측면에서 호재지요. 그래서 부동산 경기 때문에 막 침체가 올 거라는 주장이 부분적으로는 맞지만은 돈 흐름 때문에 또 경기 침체 시기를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고, 또 부동산 가격 하락 속도를 늦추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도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까지 그 증권시장 내 화폐 유통 속도가 굉장히 둔화됐었어요. 지난 10월 그 무렵에 모두 다 공포 분위기 조성하니까 화폐 유통 속도가 줄 수밖에 없죠. 주식에 부정적이고 돈은 예금시장으로 가고, 그러니까 증시 내 다 돈이 몰려버렸단 말이죠. 근데 최근에 이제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개별 종목으로 보면 10월 중순 대비 50%, 60%, 심지어는 100% 오른 주식도 있어요. 그러니까 화폐 유통 속도가 크게 개선됐다. 이거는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내지는 긴축 정책을 무력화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화폐 유통 속도가. 그래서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미국 증시는 뭐 구조조정이 자유로우니까 상승 탄력이 클 것이에요. 제가 13,500까지는 어렵지 않게 2월 중에 돌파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한국도 미국이 오르면 좀 괜찮죠. 그런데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에 주식 많이 투자하죠. 우리 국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는데, 앞에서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경기 불황기에는 삼성전자가 가장 안전하다. 그 얘기는 영업실적이 수반되는 뭐 현대자동차 등 그런 주식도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주식 중심으로 외국인이 아마 매수할 거예요. 또 그런 주식은 환율 효과까지 있어요. 삼성은 반도체 경기는 나쁘지만은 환율 효과는 있다라죠. 그러니까 이제 환율 효과가 있는 기업, 그리고 경기 불황 국면에 견디낼 수 있는 기업, 그런 기업 중심으로 코스피가 되니까 지수는 올랐는데 종목은 내린 종목 많을 거예요. 앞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만은 2차전지들은 다 지금 수익은 주가를 뒷받침해 주지 못해요. 성장성은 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추가적 상승 여력도 있지만은 뭐 거품이라는 논리도 가능하지만은, 그러나 종목별로 보면 이제 대기업이 올라가니까 지수가 오르는 거고, 또 안전한 기업이 주가가 오르니까 다수 기업의 주가는 또 하락하겠죠. 그런 측면에서 이해하는 게 맞다. 그래서 미국 주가가 고공행진을 할 때까지는 한국 주식이 큰 대형 사고가 터지지 않는 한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